오늘 마가복음 7장 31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 가지고 선전포고 에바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눌 때 먼저 성경에서 표현하는, 쓰고 있는 그 단어 중에 두 단어를 우리가 잠깐 살펴보려고 하는데, 성경에서 백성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또는 사람들 또는 무리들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백성, 얼핏 보면 다 똑같은 말입니다. 백성이라거나 또는 사람이라거나 또는 무리들이라거나 다 똑같은 의미로 쓰여진 것 같기는 하지만 그 단어가 그 단어의 쓰임이 그 지칭하는 사람이 조금 의미가 다릅니다. 이제 그것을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백성, 성경의 백성이다라고 단어가 표현이 쓰여질 때는 정통 율법을 배우고 정통적으로 율법을 배우고 그 배운 율법을 지키는 정통 유대인들을 지칭할 때 백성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지금 사용을 할 때 그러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이렇게 말을 하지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 이렇게 말 잘 안 하거든요. 그 이유가 바로 이것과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백성이라는 단어를 성경에 만날 때에는 정통 율법을 배운 사람들, 정통 유대인들, 그 사람들을 지칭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반면에 사람들 또는 무리들 또는 사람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 정통 유대인이든 아니면 이방인이든 그런 거 구분 없이 이 사람 저 사람을 다 통틀어서 그 사람들을 부를 때, 유대인이든 일반 사람들이든 이방인이든 다 통틀어서 부를 때 그 단어를 사람들 또는 무리들이라는 단어를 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1절을 기록을 하고 있는 이유가 어쩌면 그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본문 31절을 보면 이렇게 장황하게 어느 지역을 지나갔다라고 이야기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런데 보면 두로 지방에서 나와가지고 시돈을 지나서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로와 시돈은 이방 지역입니다. 이방인들하고 유대인들하고 같이 사용하는 공간이 되는 것이죠. 데가볼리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 민족과 함께 혼합되어서 같이 살고 있는, 구분 없이 살고 있는 그 지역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나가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기록하냐면 무리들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그 사람들을 사람들 또는 무리들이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통 유대인들만 지금 따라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 말고 이방인들도 지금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지금 예수님께서 한 병자를 고치시는 이 장면에서 이방인들이나 유대인들 할 것 없이 그 지역에서 사역을 하시는데 말 더듬는 사람 또는 귀가 안 들리고 말 더듬는 사람을 고치는 그 장면이 오늘 성경 본문으로 잡은 내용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사야 선지자가 오늘 이제 마가복음 7장에도 이사야 선지자에 대해서 이야기가 되어지잖아요. 7장 초반부에 보면. 근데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하거든요. 그 예언의 말씀을 유대인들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할 때 이사야가 어떤 예언을 하냐면, 메시아가 나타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라고 하냐면, 눈먼 자가 보게 되고 귀먹은 자가 듣게 되고 말 못하는 자가 말하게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나타나면 귀 먹고 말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다 치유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 31절부터 37절까지의 내용에서 예수님께서 누구를 고쳐주고 계십니까?
누구를 고쳐주시고 계시죠? 네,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 그러니까 귀가 안 들리면 말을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 그 사람을 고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했던 그 이사야 선지자가 귀 먹고 또 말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다 치유될 것이다 라고 예언했던 메시아에 대한 그 예언의 말씀이 바로 예수님을 그대로 지칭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이 귀먹고 말 더듬는 이 사람을 고쳐주시는 이 장면은 이방인이건 유대인이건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내가 누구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증명하는 것이죠. 메시아다. 너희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메시아가 바로 나다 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메시아 되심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그 치유 장면을 통해서. 근데 그 메시아 되심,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선포함에 있어서 그 귀먹고 말 더듬는 그 사람에게 한 단어로 그를 고쳐주시거든요. 한 단어를 쓰십니다. 그 한 단어가 뭡니까?
에바다.
네, 에바다라고 말을 하십니다. 에바다. 성경에는 열리라 라는 뜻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열리라. 근데 이 열리라 라는 이 말씀, 번역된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단순하게 그냥 예수님께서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그 사람을 고쳐주셨구나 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문법적으로 이 열리라, 에바다라는 이 뜻을 보게 되면 능동형의 문법이 쓰여진 것이 아닙니다. 능동태가 아니에요. 능동태여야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고치니 열려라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로 쓰여져 있습니다. 수동태로. 그러니까 누가 열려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열려줘야 그가 열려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에바다 했지만 내가 주도적으로 열어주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지금 누군가에게 부탁을 하면서 그분이 열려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부탁하고 있겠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예, 멍하니 있으시면 안 돼요. 멍하고 있으면 불멍 때리면 안 됩니다. 제가 불이 아닙니다. 예. 지금 주님께서는 그 귀먹고 지금 말 더듬는 그 사람을 향해서 지금 말씀하시는데 에바다 했어요. 근데 이게 수동태란 말이죠. 누가 너를 열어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누가 열어주기를 원하는 걸까요? 그것을 기대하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너를 기뻐하시면 너가 지금 귀먹고 또 말을 더듬는 그 상황에서 놓여지기를 소망하며 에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비록 주님께서 메시아 되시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으로 너를 고쳐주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한다면. 그런데 그 에바다라는 그 단어를 들으신 주님께서 곧바로 열어주신 것이죠. 곧바로. 이 귀먹고 말 더듬는 이 사람의 이 영적인 상태가 지금 그 모여있는 사람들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메시아 되심을 그 병자를 고쳐주심으로써 드러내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아무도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말을 하지도 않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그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이해를 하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도 오늘 마가복음 7장 우리가 통독할 때 그 이야기 나오잖아요. 제자들도 무리들한테 설명했던 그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를 못하니까 나중에 예수님과 조용히 와 있을 때 주님, 그때 이 말씀하신 것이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들어도 들어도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들어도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귀먹은 거하고 똑같은 거죠. 들어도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듣지를 못하니까, 말씀을 들어도 듣지를 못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순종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는 거죠. 말을 더듬는 거예요, 지금. 왜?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지금 말을 더듬는 상태라는 거예요. 말을 못해요. 그래서 믿음이 있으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해야 되는데 그 고백이 안 나오는 거예요.
온전한 믿음으로 고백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귀먹고 말 못하는 이 사람은 누구를 가리키는 겁니까? 한 사람을 고쳐준 거지만 사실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이건 또는 지금 이 시간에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들이건 다 우리들을 지칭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을 더듬어서 메시아에 대한 온전한 그 믿음으로 고백하지 못하는 우리들을 지칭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가 그렇게 못할까요? 우리는 어둠과 죄악의 세력에 우리는 자꾸만 매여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 눌려있던 우리 주님께서 죄와 사망의 그 권세에 눌려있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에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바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똑같이 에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으로 너희들을 열어주시기를 원한다. 너희의 영적인 상태가 열려지기를 원한다. 너희의 그 들어도 들을 수 없어서 그래서 순종하지 못하는 그 모든 것들이 열려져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한다. 너희들이 믿음의 고백을 하지 못하는 너희들, 말이 더듬어서 하지 못하는 너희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에바다 열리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바다라는 표현은 이런 열려지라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이 표현을 언제 쓰느냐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표현을 언제 쓰느냐? 이 표현은 전쟁을 선포할 때, 전쟁을 개시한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전쟁을 시작한다고 하잖아요. 전쟁을 시작할 때 뭐를 먼저 합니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할 때 뭐를 먼저 합니까? 선전포고를 먼저 하죠. 선전포고. 나 이제 전쟁 시작한다 하고 선전포고를 먼저 합니다. 그런데 이 에바다라는 단어가 이 선전포고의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선전포고. 쉽게 말하면 이제부터 진짜 메시아가 왔으니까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이제까지 죄와 사망의 권세로 왕노릇 하던 너희들은 다 물러나고 열려지고 새로운 메시아 되신 왕 되신 그리스도가 오셨으니까 너희는 다 물러나고 그리고 온전히 주님을 맞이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옛날 마이크가 켜져 있습니까? 갑자기 안 나오는 것 같네. 네. 옛날에 우리나라 방식으로 하면 에바다라는 이 표현이 옛날 우리나라 방식으로 하면 뭐겠습니까? 아주 질 나쁜 사또가 있으면 그 사또를 혼내주기 위해서 뭐를 합니까? 암행어사를 보내잖아요. 그때 어떻게 암행어사가 나타나죠? 그렇습니다. 옛날 박문수, 어사 박문수도 안 봤는데 잘하네. <laughs> 네. 암행어사 출두요하고 나가죠. 에바다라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야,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새로운 지도자가 나타났으니까 사또 너는 물러나고 너는 빨리 암행어사 앞에 무릎을 꿇고 부복하고 암행어사를 맞이해라. 이런 것 아닙니까? 그거하고 같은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죄와 어둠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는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에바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에바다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이 풀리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진전이 보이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부정적인 생각만 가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와 사망의 권세에 눌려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때 누가 나타나십니까? 메시아 되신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에바다. 죄와 사망의 권세는 물러가고 우리 주님께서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지니고 있는 그 삶의 모든 무게들을 그것 때문에 눌려있고 그것 때문에 그것이 더 커 보여서 코로나가 더 커 보여서 눌려있던 그 모든 마음들, 내가 지금 해야 될 그 일들, 그것에 눌려있는 그 모든 마음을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십니다. 에바다. 새롭게 열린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3년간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나 두려워했습니다. 죄와 어둠의 세력에 묶여서 어쩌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그 예배가 어쩌면 우리는 소홀히 되어졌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예배 회복의 날이다 하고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부활하자, 다시 새롭게 하자 라고 우리는 외쳤습니다. 그런데 외치고 보니까 웬걸요, 아직 어둠의 세력, 즉 우리 안에 있는 그 두려움, 우리 안에 있는 그 삶의 문제, 우리 안에 있는 자녀의 문제, 우리 안에 있는 물질의 문제, 우리 안에 있는 학업의 문제, 여러 가지 직장의 문제, 이 문제들, 그것 앞에서 우리가 회복합시다 했지만 그 문제들 앞에서 우리가 머뭇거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삶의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만들고 있는, 그래서 귀먹게 하고 말 못하게 하는 그 어둠의 세력을 우리는 이렇게 외쳐야 됩니다. 에바다. 우리가 이렇게 외쳐야 합니다. 에바다. 그 문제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에바다밖에 없습니다. 누가 오셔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우리를 다스려야 됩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우리가 선포하며 에바다 외쳐야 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에바다! 네, 그렇습니다. 에바다입니다. 사탄의 그 권세에서 우리를 자꾸 두려움으로 묶으려고 했던 그 사탄의 권세에서 풀어주시고 열어주시고 복음으로 승리하게 하는 삶, 그 삶을 여러분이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